일단 집으로 이쪽으로 해서 올라가야 될 것 같은데. 그거 많이 부끄러운데. 아, 형님 진짜 괜찮으세요? <laughs> 그래서 난 부끄럽겠죠? 아, 너무 부끄럽다. 와이프한테. 아, 공이 없어가지고. 일단 집에 와서 공 좀 찾고 갈까? 하나 있긴 있어야, 있는 게 낫잖아요. 아, 진짜 왜 이렇게 부끄럽지?
집에 와이프가 있어요?
우리 집 아닌가? 지금 공을 찾아야 되는데 공이 어디인지 몰라가지고. 공을. 그 공 어디 있어? 축구공?
어?
축구공 작은 거 있잖아.
축구공?
옆.
신발장 맞은편에 누르면 열리는 데가 또 있잖아.
공이 없는데 어떡해요? 그냥 할까요? 출발할까요? 그래서 마지막으로. 오늘 작전은 나와서 말씀드리겠습니다.
오늘 우리 뭐하죠?
네. 오늘 이제 제가 저희 동네에 이제 축구장이 많거든요. 요즘 축구장 다 있잖아요. 그래서 축구장 가서 네, 애들 이제 축구하는 애들 있으면 같이 이제 약간 좀 즐거운 시간을 보내기 위해서 그래서 한번 가봐야 돼요. 지금 아이들이 있을지 없을지 몰라가지고 없을 수도 있거든요. 아, 이거 없으면 곤란한데. 가보시죠. 이렇게 한 번씩 지나가다 보면 애들이 공을 많이 차더라고요. 그 공 잘 차는 애들이 많다고 소문을 들어가지고 제가 한번 콧대를 한번 눌러주고 오겠습니다. <laughs> 애들이 이제 공 차고 있다 해서 또 바로 합류하면 안 돼요. 아저씨라고 또 안 껴줄 수도 있거든. 슬 서성이다가 이제 뭔가 짝수가 안 맞을 것 같을 때 내가 해도 되겠니? 라고 자연스럽게. 아, 근데 애들 소리가 안 들리는 거 보니까 없다 지금. 한 명 지금 그쪽으로 해서 한 명 지금 그냥 저 앞에 앉아 있긴 있는데, 그래, 여기가 제일 많이 차긴 차. 뭐야, 저, 왔다 왔다 왔다. 아, 공 들고 왔다. 나의 사냥 한번 하고 오겠습니다, 형님. 삼촌 골키퍼 해도 돼? 너무 세게 차지 마. 너무 세게 차면 안 된다. 아, 프리킥으로 차줘. 몇 살이야? 1학년? 너 축구선수 아니지? 오, 축구선수야? 골 넣는 사람이 골키퍼 하는 거 어때? 골 넣는 사람이 골키퍼 어때? 안 들려? 삼촌 말? 신발. <laughs> 신발을 날려버리네. 오, 바나나킥. 오. 야, 신발. 오. 너 거기서 차면 삼촌한테 골 못 넣어. 오. 야! 거기서 강추, 야, 거기서, 야, 거기서 프리킥 하면, 오, 빼뜨려서 골 넣는 거야, 저기다가. 드리블해서 골 넣는 거야. 오, 어우, 씨, 무서워. 나 저 골 넣는다, 나도.
아! 삼촌. 아! 큰일 났다. 아! 골! 1대0. 아, 아이스크림 내기다, 1대0. 어디가 아이스크림 내기 할까? 왜 도망가! 아이스크림 내기 도망가! 야, 아이스크림 내기 취소! 5점 줄게, 오케이? 아이스크림 내기 취소할게. 빨리 와세요, 같이. 수비 압박해, 압박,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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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압박. 그냥 가는 거야. 뭐야, 친구 데리고 온 거야? 콜? 와, 아이스크림 내기 한다고 친구 데리고 왔어? 들어와, 들어와, 3대1. 엄마한테 말해서 관리실에 그거 문의하래. 넘어지겠다. 형한테 태클해서 그래? 꼭 축구 못하는 애들이 태클하더라. <laughs> 삼촌 동네에서 축구 좀 했어, 왕년에. 다음에 보자. 같이 한번 해보자, 다음에.
아빠.
아빠 연습.
다음에는 사인.
다음에 연습 좀 더 열심히 해야겠다. 아, 더워. 여기는 제가 도장 깨기 성공했습니다. 멋있다. 이거 유럽 아닙니까? 이 정도면. 여기가 이제 18단지거든요. 이제 이동한 데는 17단지. 여기 또 이제 좀 숨은 고수들이 많다 해서 한번 이제 깨부시러 한번 가보겠습니다. 아무도 없습니다. 감사합니다. 이제 그럼 차 타고 한번 이동하시죠, 형님. 여기 제가 지금 살고 있는 동네에 숨은 고수들이 다 모인다는 축구장으로 가고 있습니다. 하, 참 유튜브 쉽지 않네요. 아, 좀 더 열심히. 이래서 유명해졌어야 되는데 좀 더 유튜브가 빨리 떡상해가지고 진짜 막 누구나 출연하고 싶은 그런 유튜버 돼야 되는데 누구나 출연하기 싫은 유튜버라서 지금 잘 보고 있어요. 그런 날 올까, 형님? 안 올 것 같아. <laughs> 와, 단지가 엄청 커서. 찾았습니다, 찾았습니다. 잠시만요. 골키퍼가 장갑도 끼고 있고 장난 아닌데요. 제가 자연스럽게 한번 조인해 보겠습니다. 이강인 아니야? 우와, 왼발도 차? 오프사이드? 삼촌이 골키퍼 해줄게.
근데 저건 어디서 얼굴이 뭔가 익숙해. 누구 연예인 닮은 것 같아.
연예인?
인천 유나이티드 이명주 닮은 것 같아.
강한을 좀 닮았다는 소리 들었는데. 우와, 뭐야, 씨.
야, 3학년, 3학년 일로 와, 3학년. 너 4학년 아니야?
아, 저 진짜 사랑입니다.
둘 다? 시작! 5점 내기! 야, 너 야구부라며. 야구부도 왜 잘해? 오, 뭐야! Nice! Yes! 1대1. 어, 뭐야?
스피드만 빠르네요.
2대2. 패스해야지, 패스. 뺏어야 돼, 뺏어야 돼.
아, 이거는 뭘?
패스! <laughs> 아, 진짜 잘한대. 오케이, 아. 오케이. 아, 중학생이야? 이차. 와. 아니, 뭘 깐다는 거야? 찬다고? 와! 와!
아, 민혁, 민혁! 안녕히 계세요.
어, 너 여기 펴. 그냥 까, 거기서. 까, 빨리 까. 오! 잘했어, 잘 깠어, 잘 깠어. 아, 그러면 안 돼. 뭐야, 너? 선수반이야?
얘 겁나 잘해요.
잘하게 생겼어.
삼촌 몰라? 이명주 선수 알아 몰라?
이명주요? 아주 많이 들어봤어요.
<laughs> 자, 삼촌이랑 주고받고 슈팅하기. 자. 오, 골. 땅볼로. 오. 이봐, 이거 못 넣는다니까? 말했잖아, 내가 못 넣는다고. 좀만 뒤로, 좀만 뒤로, 좀만 뒤로. 이봐, 못 넣는다니까. 야, 너 축구 선수 맞아? 넣어야 된다, 너. 아우, 아까워. 자. 오. 자, 동생이랑 와. 이거 어떻게 예약하냐면 홈페이지 들어가서 가입하고 이거 티켓팅 하면 돼.
네.
자, 2장.
감사합니다. 아, 저는 그 가족이 4명이어가지고.
넌, 아, 가져간다? 아빠랑? 오케이, 아빠랑. 여기 뒤에 보면 적혀있지? 중고나라에 팔면 안 돼. 자, 동생. 꼭 와야 돼. 삼촌 간다. 재밌게 놀아.
안녕히 가세요.
알았어.
쫄라서 가겠습니다.
알았어. 아, 여기 옆 동네 쉽지 않네요. 아, 옆 동네 좀 애들이 거칠어요, 축구가. 다음에는 저희 또 환상의 파트너 혼자 하려니까, 아, 4명이서 달려드니까 쉽지 않아요. 저희 파트너를 한 명 데리고 오겠습니다, 다음에는. 그럼 이제 집으로 가도 되겠습니까?
안녕히 가세요.